어제 먹던 어제 저녁에 끓여놓은 청국장이에요. 넷째 언니네 스타일인데 그냥 청국장에 두부만 넣었어요. 근데 우리는 여기에 아침에 몇 가지를 더 넣을 겁니다. 김치예요. 올해 담은 김장김치인데 김치를 더 넣었습니다. 그리고 겨울에는 그 푸른색 채소가 별로 없잖아요. 그런데 기가 막힌 채소가 하나 있습니다. 냉이입니다. 냉이. 우리 그 농장 밭에서 나온 거예요. 어제 넷째 언니랑 형부가 밭에 가서 이거를 뽑아왔어요. 지금 저희 어머니나 저에게 다 비타민이 부족한데 이걸 넣어서 이제 비타민을 보충하겠습니다. 저희 집 청국장에는 이미 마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마늘이나 기타 다른 것을 넣지 않습니다. 그대로 이렇게 끓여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여러분도 맛있게 드세요.